자, 케이스 13이고요. 드디어 이제 뭡니까? 삼각함수의 도함수야. 근데 먼저 우리는 삼각함수가 뭐 있어? 사인, 코인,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있는데 탄젠트는 지금 알 수가 없는 겁니다. 한마디로 사인과 코사인만 할 겁니다. 먼저. 자, 보자. 대원칙, 대원칙. 우리가 이제부터 미분을 할 건데 코 붙은 거죠. 코. 자, 코 붙은 게 뭐 있죠? 코사인, 나중에 코시컨트, 코탄젠트. 맞아? 그거를 미분하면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요. 오케이? 자, 근데 먼저 봐봐. 먼저 오, 사인을 미분했어. 한마디로 이거야. 사인, 만약에 사인 있어. 사인을 만약에 미분을 했다. 근데 뭐에 대해 미분한 거야? 이거 뭐에 대해서? X에 대해서 미분한 겁니다. 주인공이. 됐니? X에 대해서. 자, 얘는 뭐 되냐면 얘는 코사인 X가 됩니다. 됐나요? 다시 한번. Y가 sin x였을 때 y prime x는 코사인 x다. 됐니? 그 다음 코사인 x를 미분하면 얘는 코 붙은 거 미분했잖아. 마이너스 붙고 sin x다. 증명할게요. 자, 쌤이 맨 처음에 한번 증명하니까 되니? 간다. 자, fx가 sin x라고 했을 때 f prime x의 정의를 알아야 되는 거야. 됐니? 자, f prime x의 정의 말해볼까요? limit h가 0 갔을 때 h분의 f x 더하기 맞아? h 빼기 fx. 얘가 f'x 정의인가요? 맞나? 자, 그러면 여기는 limit h가 0 갔을 때 h분의 fx 플러스 h란 건 뭐야? sin x 플러스 h 맞습니까? 그리고 빼기 fx니까 sin x 동의합니까? 되니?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보자. 여기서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아니, 이거 지금 만약에 내신할 때는 fx가 sin x였을 때 f'x가 cosine x를 증명하라 나온 적도 있어요. 도래울에도 있습니다. 지금 충분하게. 눈치 빠른 사람도 있겠지? 얘 뭐 해주면 될 것 같아? 얘 뭐 해주면 될 것 같아? 나눠?
자, 얘를 어떻게 줄 것 같아? 덧셈 정리. <laughs> 덧셈 정리. 덧셈 정리. 됐나요? 자, 같이 불러보자. 뭐야? 사인 x 곱하기 코사인 h 플러스 코사인 x 사인 h. 아, 정말 힘들게 한다. 맞나? 자, 그럼 봐봐. limit h가 0 갔을 때 h분의 요거랑 요거부터 할게. 되니? 그럼 봐봐. 뭘 뽑으면 sin x를 뽑아내면 여기는 뭐 나오죠? 코사인 h 빼기 1 나오죠? Stop. 이거 h에 대한 식인데 얘 사인에 관한 sin h에 관한 몇 차죠? 2차죠. 이거 얼마로 가 그럼? 0 가겠죠. 맞죠? 수렴이죠? 그럼 이제 이것만 남았죠. 이것만. 맞나? 플러스 limit h가 0 갔을 때 h분의 코사인 x 곱하기 사인 h. 어? 요거 얼마로 가죠? 1로 가죠. 아, 그 f'x는 이게 0일 것이고요. 1로 가니까 코사인 x가 되겠죠. 되니? 그래서 증명했습니다. Fx가 sin x였을 때 f'x는 코사인 x라는 거 증명했어요. 되니? 서술형 대비하세요. 다시 한번. 지금 문제니까 공부 안 한 놈들은 이게 이건지를 몰라. 이게 뭐야? 덧셈 정리. 맞아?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다 같이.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다 같이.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플러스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맞아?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뭐야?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 사인 알파 사인 베타. 아직 지금 입을 자세히 모르는 사람이 있어. 선생님 지금 시키고 싶으면 참을게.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 뭐야? 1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분의 탄젠트 알파 더하기 탄젠트 베타. 지금 이 가만히 있는 새끼들 있잖아. 그거 안 해온 거 아니야. 무슨 수학을 안 해오고 어떻게 해. 맞아?
부탁한다. 자, sin x 증명했고요. 이거 사인 미분한 거 코사인이다. 두 번째 증명이야. Fx가 만약에 코사인 x였을 때 f'x를 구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f'x 정의보다 limit h가 0 갔을 때 h분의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이게 바로 뭐다? f'x의 정의야. 그렇지? 선생님 수학도 할 때 분명히 이거 말 못하면 혼냈지. 어? 자, limit h가 0 갔을 때 h분의 fx 플러스 h니까 코사인 x 플러스 h 빼기 fx니까 코사인 x 됐나요? 그럼 앞에 거랑 똑같은 방법으로 limit h가 0 갔을 때 h분의 이걸 펼쳐야 되죠? 이게 무슨 정리? 덧셈 정리. 자, 다 같이 코사인 x 코사인 h 마이너스 사인 x 사인 h 빼기 코사인 x. 자, 요게 여기까지죠. 맞나? 자, 그 마찬가지로 요걸 두 개를 묶을게요. 자, 그럼 limit h가 0 갔을 때 h분의 코사인 x로 묶어주면 코사인 h 빼기 1인데, 잠깐 stop. 요게 원래 아까 x분의 코사인 마찬가지처럼 얘는 사인에 관한 몇 차식? 2차식이기 때문에 얘는 어차피 어디로 간다? 0으로 간다. 정말 필요한 거란 말이야. 그렇지? 남는 거 볼게. 빼기 limit h가 0 갔을 때 이거 남았잖아. H분의 사인 x 곱하기 사인 h. 자, 그럼 f prime x는 얘 0 됐고요. 자, 얘가 어디로 갔어요? 1로 갔기 때문에 마이너스 sin x가 된다. 되니? 됐죠? 자, 그래서 한번 지금 여기서 1로 가는 건 지금 몰라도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요, 한번 보인 것이고 이런 식으로. 자, 사인 미분한 게 뭐다? 코사인이다. 되니? 코사인 미분한 게 마이너스 사인 x다. 그러니까 코사인과 사인은 정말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겁니다. 되니? 그 앞에 했던 거 다 이용되는 거야. 근데 자, 여기 fx가 온 거거든요. 이건 원래 그러니까 합성함수 미분이야. 근데 이거 합성함수 미분할 때 한 번에 안 되면 쪽팔리겠지. 자, 겉미분과 속미분 개념이 있다. 오케이? 자, 먼저 이거 보자. 겉미분이야. 겉미분. 사인 미분한 거 뭐야? 코사인이겠죠? 그러니까 얘는 코사인 fx가 겉미분이 될 것이고요. 안에 속미분, 여기가 x가 아니면 다시 한번 미분해 주는 거야. f prime x. 이게 바로 속미분 개념이다. 됐니? 그 다음 이번에 코사인 미분해보자. 코사인. 코사인 미분의 겉미분이니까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사인 fx. 이게 무엇이다? 바로 겉미분 개념이고요. 다시 속미분 f prime x. 이런 식이라는 얘기인 거야. 오케이? 자, 줄게. 이것도 증명하려면 나중에 뭐 해주면 되는 거야? fx를 뭐 u로 치환해서 풀면 되는 거야. 근데 그거 나중에 합성함수 미분법이 있으니까 그때 한번 할게요. 다시 한번. 하지만 이거를 하는데 매번 뭐 이걸 뭐 치환해서 푼다? 아니라고요. 됐나요? 자, 연습. 자, sin 5x. 아니, 얘의 도함수를 구하재. 다 같이 뭐야? sin. 미분하면 뭐야 이거? 코사인 5x 곱하기 5. 됐니? 얘가 한 번에 빨리 코사인 5x 곱하기 5가 돼야 한다는 얘기야. 됐나? 자, 이번에는 코사인 코사인 2x 빼기 3. 됐나? 이거를 미분해보자. 자, 뭐야? 마이너스 사인 2x 마이너스 3에다가 곱하기 얼마? 2. 이런 식으로. 됐니? 만약에 코사인 x 제곱 있다. 자, 잠깐 조심해. 이거 여기 제곱이랑 이거 제곱이랑 틀린 거야. 이건 각을 제곱한 거야. 여기 있는 거는 이건 뭐야? 얘는 코사인 x 곱하기 코사인 x인 거야. 이거는 각도를 제곱한 거야. 됐니? 이거 미분해봐. 뭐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사인 x 제곱이 겉미분일 것이고 곱하기 2x 속미분까지 간 거다. 됐니? 그럼 쌤 이거 전체는 어떻게 돼요? 더 쉬워. 봐봐. 자, 사인 사인 세제곱 x 미분 한번 해볼까? 됐니? 얘는 그럼 뭐인 거야? 얘랑 똑같은 거야. 알겠니? 됐어? 미분해요. 뭐야? 3 사인 제곱 x가 겉미분, 속미분 코사인 x. 됐어? 됐어? 그럼 만약에 여기도 fx 나올 수 있을 거 아니야. 자, 봐봐.
이거 미분해볼게. 미분해볼게. 그러면 뭐야? n 나가고 sin n-1제곱 fx가 무슨 개념이야? 겉미분. 속미분하면 뭐야? 코사인 fx 곱하기 f'x까지 가는 거야. 됐니? 근데 이게 복잡하게 나오지 않고 그냥 편하게 봐, 편하게 그냥. 얘는 전체 아마 쌤이랑 수업하는 사람 중에서 이거 지금 모르진 않을 거야. 이거 미분한 게 n fx n-1 곱하기 f'x. 맞아? 그래 안 그래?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이렇게 높은 꼴 잘 안 나오겠지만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하자는 얘기야. 다시 한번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가 될 것이고 여기에 어떤 x가 아닌 건 다 합성 미분인데 이것도 한 번에 하자. 그리고 이 정도는 한 번에 하자. 됐니? 그리고 앞에 배웠던 미분법 공식 다 이용되는 거야. 갑자기 뭐 곱미분 다 이용되는 겁니다. 그리고 미분계수 정의 한 번에 말 못해? 혼나는 거 알고 있죠? 쌤은 미분계수의 정의 한 번에 딱 안 나온다. H꼴일 때 정말 떼찌해야 되는 겁니다. 자, 가볼게요. 한번 그러면은. 자, 센입니다. 어우, 그러면 이거 뭐예요? 곱미분 맞아요? 그렇죠? 자, f'x야. 야, 보자. 그럼 이거를 미분해야겠네. 됐니? 자, 저 미분은 뭐죠? 3x 곱하기 ln3 맞습니까? 얘 미분하면 3x 곱하기 ln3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해야겠죠? 맞나? 사인 미분한 거 뭐야? 코사인 x. 코사인 미분한 거 뭐야? 마이너스 사인 x. 됐나? 그렇지? 근데 갑자기 또 봐봐. 쌤, 이거 미분한 게 이걸 몰라요. <laughs> 그럼 공부 안 한 건지. 동의해 맞아? 동의하죠. 동의한 거 맞죠? F'0를 구할게요. F'0를 구해주면 얘는 얼마 되는 거야? 1 되는 거 맞지? 자, ln3이고요. sin 0이니까 0일 것이고 코사인 0이니까 1일 것이고 여기 3의 0제곱 1일 것이고 코사인 0 1일 것이고 사인 0 0이겠죠.
됐니? 그러니까 얘는 답은 얼마다? ln3 더하기 1이 정답이다. 됐죠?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데 문제는 저거 미분 못하면 큰일 난다는 얘기인 겁니다. 자, 498번 가겠습니다. 자, 498번입니다. 아니, 뭐 위엔 내비 드는데, 야, 요거 이게 뭘 구하는 거죠? 얘 f prime 파이 구하는 거 한 번에 돼, 안 돼? 되죠? 되죠? 쌤은 만약에 이런 이 식을 보고 이게 한 번에 안 되면은요, 그거는 그 수학2를 가르쳐준 선생님 찾아가가지고요, 갑자기 멱살 잡으세요. 알겠니? 쌤은 분명히 이게 한 번에 안 된다. 그럼 걔는 진짜 공부 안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린 얘를 이제 뭐 해주면 되는 거야, 그냥. 미분 때려주면 되겠죠? 맞나? 자, f'x입니다. 먼저 앞에 거 미분입니다. 오, 그럼 이게 뭐 되는 거야? sin x죠? 그러니까 뭐야? sin 제곱 x가 될 것이고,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에다가 뒤에 거 미분 코사인 x 되는 거죠. 됐니? 자, 근데 f' 파이를 구하, f' 파이. 아, 근데 사인 파이 얼마야? 0이야. 의미가 없죠. 코사인 파이 얼마야? 마이너스 1이죠? 맞아요. 1 플러스 1에다가 마이너스 1. 답은 마이너스 2가 정답이다. 되니? 됐습니까? 자, 지금 다시 한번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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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f' 파이라는 거 모르면 이 문제는 풀 수가 없는 문제고요. 자, 여기 잠깐 볼게요. 자, 505번 같은 거, 자, 쉬워 보이죠? 애들 많이 틀립니다. 이따 풀게 좀 505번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